송전탑 선로 구간이 확정되었는데요.
네.
5개 마을이 포함됐죠? 예, 5개 마을이 포함됐습니다. 한벌 1, 2, 2, 비산 1, 2, 서빈 1, 2, 평곡사리.
예, 예. 뭐, 예, 예. 그 경가진 마을은 예, 맞.
그래서 보상 대행 업체에서 진행한 이제 보상 내역을 보면요. 보상 금액도 제각각이고 또 비밀 유지 합의서를 작성해서 주민 간 불신 조장을 하고 있습니다. 파악된 내용이죠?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지금 주민들하고 대표단을 구성을 해서 지금 협상 중에 있습니다.
아니, 일부 보상이 된 마을도 있고요.
어제 송전선로 말입니까?
네네.
아직은 제가 구간에 대해서는 보상이 된 걸 제가 그거는 인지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송전선로 구간. 일부 보상된 마을이 일부 보상된 마을이 있고요.
예. 네.
이거를 뭐 국장님 답변처럼 대표단이랑 이런 협의를 보는 게 아니고 각자 개개인 집하고 협의를 봐서 비밀 유지 합의서를 썼습니다. 금액을 얼마인지 얘기하지 말아달라. 그래서 각 마을마다 다 대가가 보상도 틀리고 우리 군에서 이제 대표적인 이런 거를 꾸려서 군은 빠지더라도 이렇게 이런 걸 구성을 해서 단체 협상을 통해서 한다든가 이런 노력이 전무하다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마을 공동기금은 일부 조성하고 또 피해가 심각한 뭐 축사가 있는 집은 또 개별적으로 보상을 하고 이런 형태를 취했어야 되는데 그런 걸 전혀 안 했기 때문에 주민 간의 불신만 조장하고 또 전 이장님, 현 이장님들 또 이런 심각한 대립을 지금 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제 발전소 건설 현장 마을 식당 운영에 관련된 질문인데요.
네.
이제 국장님 답변 내용을 보면 마을 측과 발전사 측이 협의를 하고 있고 적극적으로 행정 지원을 하고 있다고 하셨는데 발전소 착공일이 제가 말씀드렸듯이 작년 11월인데 1년간 협의만 하고 있었던 거예요. 1년간. 그리고 네, 그렇고요. 착공일이 작년 11월이지 다리 가설 등 착공 전 대비공사 했잖아요.
그,
그죠? 저희 대비공사. 다리 놓고 이제 착공 전에 한 6개월 정도 했는데요.
네. 예, 예, 예.
1년 6개월 동안 협의만 한 거예요. 일단 그 점 말씀드리겠고요.
한반식당 문제는 또 아시겠지만, 예.
네, 다음 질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초 건설 현장 마을 식당 운영도 동서발전 사업 부지 내에 설치하도록 발전 사업자 측 약속을 한 부분입니다. 현재는 이제 불가하다는 입장으로 좀 입장이 바뀌었는데요. 이런 건 주민 기만 행위이자 명백한 약속 파기 행위예요. 그런데 음성군의 역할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간략하게 답변 부탁드립니다.
한반식당 관련해 갖고는 일단은 주민들 의견이 지금 현재 이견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민들, 저희들 그 중계들,
아니, 이제 이견이 많은 게 아니고 동서발전 사업자 측에서 부지 내에 설치를 해준다고 했는데 착공을 딱 하고 나서는 이제 입장이 바뀐 거예요.
예, 지금 이제 부진에는 이제 안 된다는, 예, 그런 의견이긴 하지만,
그 약속을 어긴 거잖아요, 그게.
동서발전 측에서 약속을 어긴 거잖아요, 그죠?
글쎄, 그 관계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아니, 군의 역할이 그러니까 뭐냐고 여쭤보는 거예요.
예.
약속을 어기는데도
지금 이제 한밭식당을 부지를 어디로 할지에 대해서는 계속 협의 중에 있습니다.
협의만 1년 6개월 동안 하고 있는 거라니까요. 동서발전 측에서는 최초 부지 내에 한밭식당을 이제 설치해 준다고 얘기한 건데 한밭식당 특성상 발전소 이제 건설 부지 내에 위치해야지 그게 뭐 석인 1, 2, 1이 맞지가 않습니다.
예. 근데 위치에 대해서는 동서발전이 일방적으로 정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마을 측과 계속 협의를 하면서 정하는 거거든요.
일단 협의가 아니고요.
예.
동서발전 사업자 측에서 부지 내에서 최초 이제 한다고 했는데 불가하다니까 다 협의를 하는 건데 그 외 지역은 다 농촌진흥구역이라 설치가 안 됩니다. 식당이.
지금 말씀드린 대로 평곡 1위 창고 부지로 이렇게 하기로 이렇게 했다가 지금 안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게.
아, 그걸 왜 그럼요. 그 마을회관에다 어느 분이 그 식당을 허가해줘요.
아니, 그거를 서로 협의를 하는 거죠. 어떻게 어느 일방이 정할 수는 없죠.
아, 국장님, 예. 네?
예. 어느 한쪽에서 일방으로 이렇게 할 수는 없고, 예.
동서발전 측에서 약속을 어긴 부분에 대해서 군의 역할이 없었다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네.